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 부활했어요, 예수님 부활했어요 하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당신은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했나요? 하는 주제였었죠. 사실상 십자가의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해야만이 이 부활의 생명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는 예수님의 부활도 없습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부활 없이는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까지 믿는 사람이 많아요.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지, 나 죄에서 그래, 거기까지 믿는데, 야, 우리가 부활한대. 야, 그거 어떻게 알아? 죽어봐야 알지. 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죽은 자도 부활하게 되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땅에 오신다면 우리는 변형되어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이 세상은 절망과 암흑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가나안 성도들이 많이 생겼고요. 가나안 성도는 뭐예요? 안 나가. 반대로 안 나가를 가나안. 아주 듣기 좋게끔 많이 바꿔놨어요. 왜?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혹시 전염병 걸려서 죽을까봐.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은 아마 이 세계, 세계는 절망 속에 살 수밖에 없고 암흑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새 생명을 얻게 됐고 희망을 갖게 됐고 또한 암흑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명했다고 로마서 일 장 사 절에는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제자들도 성경도 모두 거짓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하지 않았다면 여기 서 있는 저도 거짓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똑같겠죠. 오늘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바로 우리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성경대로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예수의 부활의 확실한 증거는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보면 그렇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에게 목숨이 붙어있는 상태도 아닌 상태에서 장사 지내졌고, 또한 로마 군병들이 그 무덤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혹시 제자들이 싹 예수님의 시, 시신을 훔쳐가가지고 부활했다 할까봐 다 감싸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한 무덤은 우리나라와 달라요. 그 팔레스타인 지방은 굴을 팠어요. 굴. 굴을 파가지고 그 안에 조상들로부터 쭉 모셨습니다. 그리고 그 입구는 큰 돌을 굴려갖고 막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그 돌에는 회칠을 해놔요. 왜? 하얗게 칠해놓고 멀리서도 볼 수 있게끔. 이제 그런데 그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것이에요. 실신장대 장사했어도 돌문을 열고 예수님께서 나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파수꾼의 눈을 피해서 도망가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헛소문을 막 냅니다. 제자들이 훔쳐갔다 뭐했다 하면서. 그러나 그 헛소문인 것 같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증명하셨다는 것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죽음에서 다시 사신 예수님. 예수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참으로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귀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잉태될 때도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랬죠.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처녀가 잉태할 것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이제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 여러분의 죄, 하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를 대신 지고 가셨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대신 지고 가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 쳐다보니까 로마서 삼 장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었대요. 그래서 죄 있는 사람이 죄를 대신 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이 죄를 대신 짊어져야 되는데 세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비워서 죄 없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나의 죄, 여러분의 죄를 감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게 되면, 예수님의 보혈을 믿게 되면 여러분의 죄는 빨갛게 씻을 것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나면은 예수님의 부활에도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는데 그분이 무덤에 계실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무덤에 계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고 하늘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살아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무덤을 비우신 것은 죄로 이미 죽은 심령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죄로 인해 죽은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역사하신 사건이 바로 부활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기독교는 부활과 생명의 종교이다. 불교는 윤회설을 믿죠. 내가 잘 살아면 사람으로 태어나고 잘못 살아면은 뭐 짐승으로 태어나고 윤회설을 믿지만은 기독교는 부활과 생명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차, 사후의 세계에 다시 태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덧입고 와서 어떤 사람은 죽음을 맛보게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맞이해서 변형돼서 천국에 갈 것입니다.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죄 있는 자는 저 불못 지옥에 가서 고통받고 살 것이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자는 이 부활의 사건을 믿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그래서 다 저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라 하면은 기독교라 하면은 어떠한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부활과 생명의 종교이다. 살아있는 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첫 번째는 죽음에서 다시 사신 예수님, 두 번째는 부활의 신앙을 주신 예수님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부활의 신앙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부활의 신앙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을 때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없은 것을 봤죠. 그래서 아, 예수님 누가 훔쳐갔다고. 그랬지만은 예수, 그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에게 가서 이제 말했을 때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그 마음 가운데 믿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빈, 빈 무덤은, 빈 무덤은 부활의 기독교를 상징합니다. 부활의 기독교를 상징해요. 가득 채우려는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활의 신앙에는 바로 빈 무덤이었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 부활했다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나의 마음속에 가득 채우려는 욕심을 비워야, 빈 무덤이듯이 나의 마음도 비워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빈 것을 사랑하라 그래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그런데 저는 늘 사모에게도 얘기합니다. 우리는 출애굽하는 가나안 백성이다. 근데 그 광야길을 하나님 따라 나가는데 가나안 땅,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그 땅으로 가는데 그들의 짐이 많으면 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주님이 주신 것으로 살아나가면서 따라가게 되면 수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득 채우려는 욕심을 버려야 되고 빈 것을 사랑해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넘칠 때가 좋죠. 넘칠 때가 좋죠. 하, 이게 넘치면 내가 그냥 갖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모가 그 전에 저쪽에 교회에 있을 때 우리 전도사님들이나 이렇게 집사님들 오면은 간증하는 게, 아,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넘치게, 콸콸 넘치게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딱 필요한 것만 채워주세요. 이런 간증을 해요. 그게 최고인 거예요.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필요한 것만 있으면 되지 뭐 넘칠 필요 뭐 있어요? 그래서 모자라는 것을 오히려 감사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빈 무덤은 자신을 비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래요. 내가 욕심과 갖고 있다 보면은 그것을 붙잡으려는 애착 때문에 마음이 행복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성도들을 위해서 무덤을 비우셨습니다. 주님은 무덤을 비우셨듯이 우리도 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빈 무덤을 소유하신 것이 부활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있는, 주님의 시신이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부활의 신앙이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신 빈 무덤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질병도 이깁니다.
아멘.
부활의 신앙은 질병도 이겨요. 오늘 죽은 자들이 살아, 살아나는 사건이 십오 장에 보면 쭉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또한 부활의 신앙은 절망도 이겨냅니다. 절망스럽다도 부활하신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걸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절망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부활의 신앙은 슬픔을 기쁨으로, 질병을 건강으로 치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저에게 부활의 신앙이 없었다면 이천십오 년도에 걸렸던 암, 간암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셨고 내가 나에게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믿으면 낫게 해주시겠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에 이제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암이란 병도 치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죽음을 생명으로 이끕니다. 죄로 인해 죽은 인생이, 죄로 인해 죽은 인생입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죄로 인해서 죽을 뻔했던 나를 살리셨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죄로 인해 우린 죽었어요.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서 살리신 것입니다. 이제 죄로 인해 죽은 인생이 십자가의, 십자가와 부활신앙으로 살아나는 체험을 여러분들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 생명을 덧입는 이 체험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전도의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부활의 신앙에는 무한한 생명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무한한 생명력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제물로 세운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으로 세워졌다는 거예요.
아멘.
이 교회는, 교회는 번질하게 사람의 돈으로 지어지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교회가 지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그럴 때 이 교회가 온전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전 세계 교회가 세워진 것도 부활의 신앙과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신앙으로 복음을 전파하세요. 여러분이 새 생명 얻었는데 죽어가는 영혼에게 그냥 내버려 둘까요? 여러분이 새 생명 얻었는데 물에 빠져가고 있는 영혼을 그냥 내버려 둘까요? 물에 떠내려가고 있는 영혼을 보면 어떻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뛰어들게 되죠. 구하게 되죠. 그러면 부활의 신앙이라는 건 바로 이거예요. 저 죽어가는 인생들을 구원해 내시는 거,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로는 영생의 은혜를 주신 예수님입니다. 신앙의 근본적 본질은, 우리 신앙의 근본적 본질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영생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뭐라 그래요? 마지막인 영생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부활의 신앙에는 무한한 생명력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생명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영생만 얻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가면서도 우리 주님께서 고통받는 자에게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그냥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물질을 허락해서 허락할 사람에게는 물질도 허락하시고 치유도 주시고 여러분에게 기쁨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한 믿음 생활은 불쌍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죄사함과 새 생명의 역사겠죠. 예수님을 믿을 때 영생을 주시는 부활 주님을 꼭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는 꼭 십자가와 부활을 꼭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주님을 꼭 의지하고 겸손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소망으로 이겨내십시오. 소망으로 이겨내십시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으로 온 인류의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영벌에서 영생으로 이끄셨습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부활 내 부활. 진짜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부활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정 지난주에는 십자가의 사랑에 동, 체험하라 그랬고 오늘은 부활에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얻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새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